고일 교과서 능률 김성곤 Lesson eight 본문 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at's right. However, this is not the whole story. 자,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체 이야기는 아닙니다. Teens' brains are also going through other important changes. 십 대들의 뇌는 또한 go through, 어, 겪고 있습니다. 다른 중요한 변화들을 겪고 있습니다. 됐죠? 자, 앞쪽에서는 핵심 포인트가 뭐였어? 십 대들은 감정 중심으로 감정에 기반해서 행동을 한다. 그래서 이제 신중하지 못한 행동을 한다 라는 거였고, 이번에는 다른 중요한 변화들을 또 겪는데, 그러면 다른 중요한 변화가 뭔지 밑에 설명이 나오겠다. 그죠? 자, 그들의 뇌는요, are constantly identifying and removing any weak connections between neurons. 자, 그들의 뇌들은 어, 끊임없이 뭐 합니까? Identifying, 식별해서 찾아내서 removing, 제거를 한대. 뭐를? 어떤 약한 연결고리를 뉴런들 사이에 뉴런들 사이에 어떤 약한 연결고리들을 그렇게 identify, 찾아내어서 그리고는 뭐한대? 제거를 해버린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인 거 아시겠죠? 자, 그거 무슨 말인지 모를까봐 for example 예를 들어주고 있지요. For example, for instance 이런 거 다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십 대들이 aren't reading, doing experiment or solving problems. 자, 지금 not에 다 걸리는 거야. 자, 어, 만약에 십 대들이 뭐도 안 하고 독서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실험하는 것도 안 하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도 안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or 삼 번입니다. ing가 이렇게 ing가. 자, 그래서 책도 안 읽고 실험도 안 하고 문제 해결도 안 해. 그러면 뇌는요, will get rid of, get rid of 하면은 얘는 제거하다. 어, remove하고 똑같습니다. 자, 뇌는요, 제거를 할 겁니다. 그 연결고리를. 근데 어떤 연결고리를 제거한대? Are related to those activities. 이러한 활동들과 연관되어진 그러한 연결고리들을 제거할 거예요. 이러한 활동들과 연관되어진 어, 여기에서 이러한 활동들과 연관되어졌다라고 하면 어떤 거? 위에서 관련되어 있는 거, reading하고 doing experiment하고 solving problem 하는 거. 이런 것과 관련되어진 그런 연관, 어, 연결고리들은 다 제거를 하겠죠. 왜? 안 하니까. 약해지니까. 됐죠? 자, 여기에서 사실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주격 관계대명사고 그 다음에 are이 비동사잖아. 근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략도 가능해요. That are, that are 생략하고 나면 누가 남아? 어, 피피가 남지. 그래서 connections related to those activities라고 써도 맞는 겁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자, once those are gone, 일단 이러한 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여기서 이러한 것들은 뭐겠노? 당연히 어, 이런 활동들, 사라진 활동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자, 여기서 이러한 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연결고리가 되게 약해진 그러한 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그들의 뇌는요, will put A into B, A를 B에다가 집어넣다 라는 거지. 뇌는 뭐 할 거래? 더 많은 에너지를 갖다가 다른 연결고리를, 자, make, 목적어, 목적 보어야. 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다른 연결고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겁니다. 됐죠? 약한 연결고리들은 다 제거시키고 그리고 남은 에너지를 갖다가 어떤 다른 연결을 강화시키는데 더 힘을 쏟아 붓는다는 얘기겠죠. 자, 그랬더니 호스트가 또 정리를 합니다. So, 그러면 do you mean 당신이 의미하는 게 that 이하인가요? 라는 거겠지. 자, that 이하에 볼게요. The activities teens are involved in. 자, 활동이긴 활동인데 어떤 활동? 십 대들이 be involved in 하면 참여하다. in으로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으니까. 십 대들이 참여하는 이러한 활동들은, 이러한 활동들이 can shape, 형성할 수 있다는 건가요? 뭐를? 그들의 뇌가 발달하는 방식을. 됐죠? 자, 십 대들이 참여하는 활동이 그들의 뇌가 발달하는 방식을 형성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걸 의미하나요? 라고 물었더니 exactly, 정확합니다. 라는 거지. 됐죠? 음. This is why. 자, 얘는 그래서 그래서 the types of activities teens choose to participate in. 자, 요렇게 할게요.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된 거겠죠. 십 대들이 참여하겠다라고 선택한 그러한 활동들의 종류가 are, 복수니까 are이 왔겠죠. 그 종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그 활동을 하면 더 강해지고 그 활동을 안 하면 아예 연결고리가 사라져 버리는 거니까. 그죠?
자, 만약에 십 대들이 결정을 했어. Play sports or learn an instrument. 지금 to 부정사에 걸리는 거죠. 일 번, 이 번. 자, 스포츠를 하거나 아니면 악기를 배우겠다라고 결심을 했으면 그러면 뇌는요, will strengthen, 강화시킬 거라고요. 이러한 연결고리를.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연결고리는 악기를 배우고 스포츠를 하는 거겠지. 그죠? 근데 on the other hand. 자, 여기서는 악기를 배우고 스포츠를 하는 그런 연결고리겠죠. 근데 반면에 만약에 그 또는 그녀가 선택을 하는 거야. To choose, uh, to surf the internet or play online games all day long. 얘도 지금 일 번, 이 번 걸리는 거죠. 인터넷을 서핑하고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온라인 게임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결정을 하면 그러면 그러면 those connections, 이 연결고리들이 will survive, 살아남을 거라고요. 그 대신에. 됐죠? 여기서 those는 또 뭐겠노? 그렇지. 인터넷 검색하고 게임하는 이러한 연결고리가 그렇게 악기를 배우고 스포츠를 하는 그런 연결고리 대신에 살아남겠죠. 더 많이 했으니까. 그죠? 자, 밑으로 내려올게요. 그래서 요 마지막에 나오는 게 진짜 핵심이 되는 어, 한마디죠. 그래서 보시면 요 별표 보이십니까? 서술형으로 나왔었던 거. 이거 그대로 영작하는 거 나왔었어요. 작년에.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보이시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자, 십 대들이 work at building good habits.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데 십 대들이 더 열심이면 열심일수록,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데 십 대들이 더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those connections in their brains, 그들 뇌에 있어서 이러한 연결들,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연결들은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그러한 거겠죠. 자, 좋은 습관에 대한 이러한 연결들이 더 강해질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좋은 습관을 형성하려고 하면 진짜 그 좋은 습관이 정말 더 강해진다라는 거지. 됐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별표되어 있는 문장들은 좀 다 봐주시고요. 자, 어, 이 아이도 별표가 있죠. 요것도 좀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본문 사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